안녕하세요, 돌이TV 이준호입니다. 자, 쌀쌀한 월요일 아침인데요. 오늘 잠깐 오전에 시간을 내서 짤산행을 한번 하려고 하거든요. 자, 요즘에 오백 고지에서 한 육백 고지 정도 되는 그런 고랑을 계속 다녔는데요. 오늘은 한 삼백 고지 되는데 그 고랑을 한번 타보려고 하거든요. 일주일 전에 갔을 때는 몇 개씩 안 나 있었어요. 그래서 아, 지금쯤 삼백 고지는 가지버섯들이 얼마나 나와 있나, 아니면 올해 버섯이 아예 안 나는 건가, 이런 여러 가지를 살펴야 되니까 오늘은 우리 시골 동네 뒷동산 한 삼백 고지 정도 되거든요. 거기를 아침 일찍 한번 이렇게 둘러보고 오전 산행 삼백 고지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산에 입구에 도착을 했고요. 아, 읍내에서 출발할 때는 한 영상 오 도였거든요. 이쪽 시골 동네 뒤에로 오니까 한 삼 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삼 도. 어, 엄청 쌀쌀하고, 오늘 이쪽 산은 올해 이제 오늘 왔다 가면 이제 내년에나 이제 와야 될 그런 포인트거든요. 자, 여기 능선 주변으로 가지버섯하고, 어, 서리버섯 이런 게 많이 발생이 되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 둘러보고 오전 짬산행이라 아, 시간이 많지가 않으니까 아, 가볍게 한번 둘러보고, 좀 있으면 따는 거고 없으면 마는 거고, 그런 산행 한 바퀴 운동 삼아 돌아보겠습니다. 아우, 이제 산속에 낙엽도 이제 많이 떨어져 있어요. 이렇게 멀리서 언뜻 보면 그 낙엽이 꼭 가지버섯 같고 막 그래요. 헷갈려요. 그래서 버섯인지 낙엽인지 예리한 눈빛으로 아, 판단을 해서 가야 되고 막 이런 상황이거든요. 자, 저쪽 가지버섯 나는 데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예전에 아주 그냥 줄지어서 쭉 나던 자리인데 뭐 한 개도 없어요. 한 개. 아, 뒤늦게 좀 올라왔을 줄 알고 오늘 산행을 한 건데요. 오, 이거 너무 깨끗한데요. 자, 저리 넘어가면 또 저기 가지버섯이 많이 나던 그런 포인트가 있어요. 고기만 확인하고 그냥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딱 답 나오거든요, 여기. 아, 가다 보니까 요 나무에 뭐가 있나 했더니 이 철사 올무거든요. 아, 옛날에 이런 길목 돼지가 다니고 막 고라니 다니는 데다가 이런 올무를 많이 해놨어요. 야, 그 나무를 막 파고 들어갔네, 철사가. 아이고, 연장도 없고 이거 할 수 없이 두고 가야 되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연장을 갖고 와서 끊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철사가 그냥 다 파고 들어갔네. 자, 그 산 너머 포인트까지 갔다 왔거든요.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 이게 어쩐 일이야. 아, 그래갖고 저번에 조그맣게 크는 거를 봐뒀던 다른 포인트가 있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지금 하산을, 하산을 하고 있어요. 아, 그거 희한하네. 이게 저 위에 육백 고지부터 가지버섯이 천천히 밑으로 발생을 하면서 이곳에 오면 있을 것 같았었는데 없고, 어머 세상에, 가다가 이거 하나 있네, 하나. 하산 중에. 자, 아이고 반갑네. 근데 이게 하나만 딸랑 있어요. 옆에도 없고. 자, 상태 이렇게 좋은데 이런 게 나 있어야 되는데 지금 하나도 안 나 있어요. 하나도. 이거 하나. 아, 진짜. 자, 요거 귀한 거니까 모셔가고. 와, 상태는 좋네. 이쪽 산이 원래 이러면 안 되는 건데, 와, 우리 또 미모의 누님들하고 또 조금 얕은 데로 보면 있을 것 같다고 가자랬으면 또 아주 낭패를 볼 뻔했네 또. 자, 이렇게 하산 중에 저쪽에 보면 서리버섯이 또 나는 자리가 있는데 혹시나 거기는 발생이 됐나 한번 슬쩍 보고, 자, 다른 데로 옮겨서 뭐 한내비거리라도 좀 해갖고 와야 되는데 딸랑 요거 하나 가지고 가게 들어가면 우리 알바생이 저를 어떻게 생각을 할까 좀 두렵기도 하고, 그러니까 다른 데 들려서 조금 체면치레라도 하고 그리고 가게를 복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앞에가 서리버섯이 나는 자리거든요. 여기 진짜 허, 그냥 쫙 깔려서 나던 자리인데, 아, 이게 뭐 한 개도 안 났네요. 보는 거 같이 한 개도 안 났어, 한 개도 안 났어. 어머, 저 위에 뭐가 있다. 오, 저 위로 뭔가가 있어요.
어머나 세상에, 저거 뭐 가지인가 설인가. 아, 설이, 설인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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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설이구나, 설이. 아유, 아유, 예. 이 위로 그냥 조금 났네, 조금 났어. 이렇게. 아, 그래도 반갑네. 와보길 잘했네. 저 밑으로 원래 나는데 올해는 여기로 붙었어요. 근데 아이, 또 이 달팽이가 여기 있네, 이거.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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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달팽이거든요. 얘. 요거 먹으러 온 거예요, 요거. 에이, 얘들 먹게 그냥 두고 가야 될 것 같아. 에이구, 두 개만 따갖고 가자니까. 그래, 너랑 반반씩 하자. 자, 이렇게 서리버섯 이렇게 돼 있고요. 요 달팽이 사이에 두 개 남겨놓고 양쪽 가생이 이렇게 해서 저는 딱 두 개만 가져가고 이렇게 두 개. 그리고 달팽이도 너는 두 개 먹고, 알았지? 사이좋게. 나한테 뭐라고 하지마. 난 분명히 네 밥은 남겨놨다. 자, 다른 산으로 옮겨왔고요. 아, 요 독초거든요. 천남성이라고. 요것도 노랗게 단풍이 들었네요. 그리고 이렇게 빨갛게 열매도 빨갛게 이렇게 달려있고. 자, 아, 가지버섯이나 서리버섯은 이런 비교적 낮은 구릉진 곳, 낙엽이 많이 쌓인 곳, 이런 곳으로 다녀야 되는데, 제가 오전에 갔다 온 데도 상당히 많이 그 전에 채취를 하고 했던 자리인데, 어휴, 없어요, 없어. 그래서 저번에 한 일주일도 넘은 것 같은데, 그때 와서 작은 그 가지버섯들이 막 올라오는 걸 봐뒀던 데가, 아, 이 고랑 저 안쪽인데, 오늘 아, 저 고랑 끝까지 올라가서 좌측으로 삥 돌면서 이렇게 굴곡이 막 진 데가 있어요. 그런데 낙엽이 좀 쌓여 있는데 그쪽으로 해서 한 바퀴 돌고 내려오면, 아, 점심 영업시간 전에 복귀를 할 것 같아요. 자, 여기서부터, 자, 옛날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옛날에는 진짜 많았었는데 이게 점점 이 기후변화 때문에 그런 건지 예전 같지가 않아요. 자, 고랑 끝까지 와서 저번에 막 올라오는 조그만 것들 놔둔 거를 살펴봤는데, 누가 따간 건지 아니면 그새 다 커서 없어진 건지 깨끗해요. 아주 깨끗해. 아, 그래갖고 아, 힘들게 높은 고도까지 올라왔으니까 옆에 약간 높은 고랑을 타면서 어, 낙엽 쌓인 곳 이런 데를 보면서 산을 한번 삥 둘러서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이게 날이 추우니까 힘만 들고 땀은 안 나네요. 딴 데 같았으면 땀 범벅을 했을 텐데 워낙 지금 바람도 불고 차가우니까 땀이 안 나요. 땀이 이마에만 약간 송골송골 맺힐 정도로. 아, 그나저나 이런 식으로 하면 올해 이제 버섯은 끝이 나는 건가 아쉽기도 하고, 올해 능이도 다 털리고. 산속에 있는데 또 전화가 자꾸 오냐 이거. 자, 산을 두 군데나 갔다 왔는데도 완전 실패한 산행이 됐어요. 아, 삼백고지 이쪽으로는 뭐 아무것도 안 났다고 보시면 돼요. 있어도 한 개? 뭐 두 개? 아, 이 초라한 성적으로 가게를 갈라니까 상당히 마음이 안 좋은데요. 가게 들어가서 조신하게 라면 끓여갖고 가지버섯 한 개 딴 거 넣어서 막걸리 한 잔 하고 조용히 장사만 하겠습니다. 자, 산에서 내려와 갖고 요 삼양라면 넣어갖고서 오늘 딴 거 가지버섯 한 개 요거 넣어서 시원하게 막걸리를 한 잔 하려고 하거든요. 자, 초라하지만 그래도 아주 귀한 아, 가지버섯 라면을 한번 끓여서 막걸리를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이 잘 끓고 있거든요. 자, 이 귀한 가지버섯 딱 딸랑 한 개 따세요. 한 개. 아유, 먼저 이 물이 끓으니까 가지버섯을, 요 귀한 가지버섯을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라면을 넣을 거거든요. 자, 이렇게 요 버섯은 독이 없는 거니까 바로 드셔도 돼요. 야, 이 라면에 들어, 들어가는 요 귀한 가지버섯 요걸로 해갖고 오늘 막걸리 한 잔을 하려고 하는데 물에 들어가니까 이 색깔이 더 예뻐지네요. 이렇게. 오, 세상에. 막걸리 한 잔, 두 잔, 세 잔, 네 잔, 다섯 잔은 먹겠네. 이거 다섯 개 있으니까. 자, 그리고 어느 정도 이 버섯이 익으면 추억의 요 삼양라면, 이거 제가 엄청 좋아하는데 옛날에 어렸을 때는 요것도 잘 못 먹었어요. 저희가 이제 시골에 살다 보니까 라면을 사갖고 오면 그냥 어쩌다 먹는 거니까 한 번에 많이 먹어갖고 그냥 배가 불어갖고 짜구가 돼갖고 고생했던 그런 기억도 나는데, 저희가 이제 형제가 많다 보니까 뭐 그런저런 기억이 많이 있어요. 그, 그때 먹었던 라면이 요 삼양라면 그런 거거든요. 자, 이렇게 스프도 넣고, 자, 이렇게 해서 잘 끓기만 하면 가지버섯, 자연산 가지버섯 라면이 되겠어요. 요거랑 요거 제가 좋아하는 국산 막걸리랑 해갖고 산을 두 군데나 다니면서 두 탕을 뛰었는데 그거밖에 못 땄어요. 아까 달팽이가 먹으려고 하던 그 칡버섯 그거 두 개랑 이 가지버섯하고 해갖고 딱 세 개 땄어요. 두 시간 동안. 아, 너무 창피하고 부끄럽고 그렇지만은 야, 삼백 고지보다 차라리 아예 육백 고지, 어, 어제 미모의 누님들하고 갔던데 차라리 그쪽이 나아요. 얕은 데는 아직 기미가 안 보이는 건지 다 따가운 건지 현재 상황은 그래요. 자, 이렇게 잘 끓고 있어요. 자, 이제 가지버섯이 들어갔으니까 국물 맛을 한번 볼게요. 어우. 아, 확실히 틀리네. 확실히 틀려요. 그 그냥 라면하고 확실히 틀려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에요, 거짓말. 예, 평소에 거짓말을 좀 선의의 거짓말을 하지만 국물 맛이 틀려요. 이야, 기가 막히네. 아주 비주얼이 그냥 끝내준다, 끝내줘. 자, 버섯은 다 익은 것 같거든요. 자, 버섯 먹기 전에 오전에 뭐 땀은 많이 안 흘렸지만 그래도 고생했으니까 막걸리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호야 고생했어. 한잔해. 아우, 죽네. 자, 이렇게 가지버섯이 이렇게 잘 익었거든요. 오우. 어우, 우와. 음. 그 가지버섯에 그 약간 특유의 향이 있어요. 저는 이제 그 흙냄새라고 하는데 그 향이 싫지가 않거든요. 그 가지버섯, 이거 가지버섯 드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어떤 향인지. 약간 흙내 비슷한 가지버섯만의 그 특유의 향이 있어요. 그 향하고 라면하고 어우러져 갖고 너무 맛있어요 지금. 자, 이렇게 라면하고 가지버섯하고 같이 이렇게 해서. 음. 어. 음. 너무 맛있네. 아침을 아, 안 먹고서 사실은 산에 올라갔거든요. 아, 산에 갔다 내려오니까 꿀맛이에요, 꿀맛. 되게 배고팠었거든요. 아, 시장이 만천이라고 아주. 자, 준호야 한잔 돼.
아유. 자, 요거 산에 다니시는 분들은 라면에다 이 가지버섯 넣어서 아마 드셔봤을 거예요. 요게 밀버섯도 넣어서 먹으면 상당히 맛이 좋거든요. 밀버섯은 특유의 그 아삭아삭한 그런 맛이 있고 라면하고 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또 잘 어울리는 건 좀 비싸긴 하지만 송이버섯. 송이버섯도 쪽쪽 찢어갖고 넣으면 잘 어울리고, 아, 능이버섯. 능이는 뭐 최고죠, 최고. 끝나요, 끝나. 근데 송이 능이가 애석하게 높으니까 요 가지버섯. 요것도 두 시간 동안 다녀갖고 딴 건데, 제가 받을 수 있는 그 고급 인력 그 일당으로 쳤을 때는 요게 한 십만 원짜리, 한 개가 십만 원짜리. 음, 거짓말이 아니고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자, 막걸리가 오늘도 입에 짝짝 붙는데요. 음. 야, 가지버섯이 색깔이 그냥. 음. 가지버섯 향이 엄청난데요. 오. 자, 이것도 또 대륙미녀가 저 혼자 이렇게 라면 해놓고 끓여 먹었다라면 삐질 수가 있으니까 대륙미녀한테는 절대 얘기하지 말고, 깜찍이한테도 얘기하지 말고 저 혼자만 몰래 먹겠습니다. 몰래. 자, 준우야 한 잔 더 해. 어우, 끝났다. 자, 가지버섯. 어우, 가지버섯하고 라면하고, 어우, 끝내줘요, 끝내줘. 음. 음. 어우.